뱅글뱅글 어지러워. 예쁜 짓. <laughs> 예쁜 짓 했어요. 메롱 메롱. <laughs> 예쁜 짓 또 해줘. 아, 잘했어요. 박수 박수 박수. <laughs> 윤한결, 누가 이렇게 다 엎어뜨렸어? 얌전히 먹어야지. 옳지, 담아요, 다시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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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담아서 먹어야지. 음. <laughs> 아, 웃겨. 잘 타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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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엄마 먹었다.
근데
잠깐만, 이거 어떻게 팔아?
윤한결, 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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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, 이거.
응, 아빠 떨어지는 건 무서워? 아빠 손 잡아.
아, 하지 마.
<laughs>
어?
다 시들었어. 물 줘야 되겠다. 사이다 물 줘.
잠깐만.
여기 차가 있으니까 이쪽에다. 예, 지금 제가 여기.
어,
오빠.
괜찮아, 안 들어. 머리만 쳤어.
애기한테 쏠까봐 이쪽에다.
오?
또 해줘? 손 잡고 하는 걸 좋아하네.
응.
가자 이제.
응.
아빠 하나.
그 막 아니 군산에 유명한 데가 몇 개 있어.
내려놓고 앉아 앉아갖고 저 혼자 편안하게 놀라고. 머리통 괜찮아.
짬뽕 국밥.
톡톡톡톡톡톡톡톡톡.
이걸로 해야지, 이걸로.
톡톡톡톡톡톡.
저녁에 무슨 얘기를 하면 내가 하지 말라는 소리까지 다 옮겨놓는 거야. 엄마? 그다음에 식구들이 다 알고 있어요.
할아버지 어딨어, 한결아?
신랑을 믿고 얘기했는데.
나도 모른다는 좀 시작한 거야.
할아버지 어딨어? 할아버지. 할아버지. 할아버지 어딨어?
많이 교체하는 듯.
<laughs> 혼자 난리야.
갑자기 또 컨디션이 좋아져.
어. 할아버지 어딨어? 할아버지 어딨어? 할아버지 찾아봐. 할아버지 어디?
에이.
어,
다 빨개진다.
네가 고쳐.
아빠한테 줘요. 아빠 줘. 아빠 줘. 그것도 줘야지. 그것도 주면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.
아니야. 얼음이랑 시솔값 만천 원.
주세요 해야지 한결아.
이만
<laughs>
주세요.
얼피.
주세요. 주세요.
음.
말해줘.
주세요. 이게 하는 거.
어, 그게 주세요 하는 거.
입이 짝 빨강 빨강 빨강.
어, 카페로 보내주면 돼?
응? 자, 빨강. 응? 파랑.
저런 거 못난 짓거리 한 거.
등심이라고 설명해줘 친구들한테.
등심입니다. <laughs>
뒤쪽은 사람이 없는 거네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면 쏘면 침 나서 침, 침 때문에 그거 하는 거잖아.
이제 삼겹살 구우면 되겠다.
네, 얼음탕 레몬 써가지고 상큼하고.
많이 먹으면 취해 엄마 이거. 한 개 짠해야지 한 개.
한결 짠.
<laughs>
<laughs>
하나 사서.
괜찮아, 괜찮아.
응,
안 들어가면 이렇게 그래야 안 비싼 거기 근데 공간이 있으면 거기 갖다
응, 뒤집게
이게 거기다가
뱉어서 엄마한테 주는 거야? 엄마가 볼까? 짠 해가지고.
음,
맛있어?
맛있어요?
어떤가?
괜찮아.
아니, 내가 먹을게.
간둥이 같다, 간둥이.
뭐, 뭔 아, 그
연기!
양둥이.
감자.
그 사람을 망치고 가족까지 건드리려 하셨어.
<laughs> 던져버려, 할머니까?
할아버지 보통 아닌 분이셔.
윤한결.
안 나와.
헤어지고 나서야 널 가진 걸 알았어.
<laughs>
집안에서는 다 가져가고 치우라고 그랬는데 그럴 수가 없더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음, 아이 집에 잘 났네.
오빠 아들로 널 입적시키는 게 널
<laughs>
아침부터 까? 아침부터 까?
시끄러워서 원.
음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식사 예절도 모르나. 다 얹었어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래, 그만 쉬어야겠다.
어지러워요.
나가면 안 된다.
어지러워요. 아이, 그만해.
밥 달라잖아, 밥.
그만해. 어지러워. 또? <laughs> 오.
다 너 때문에 시작된 거였어.
집에 들어있고.
다 너 때문에.
뭐야?
며느님, 일로 와보세요.
뭐야?
말씀하세요. 일로 오세요.
뭐여, 윤한결.
너니?
밥주걱 왜 들고 다녀, 윤한결.
어떻게?
무슨 말이야?
<laughs>
너 맞지? 그치?
알던 보험 설계사는 아직 연락이 안 된다.
응. 음.
네 매형이 보험을 들었으면 그 여자밖에 없지 싶어.
배고프고 다 먹어.
차라리 말로 해줄래요? 너무 뜨거워서 내가 잿더미가 될 것
똥도 사고 똥도 두 배나 샀어.
어휴, 잘했네.
사적인 얘기인데요.
뭐야, 이, 이 같은 <laughs>
황기찬 회장님 어머니라고. 무슨 사이가 없는 사이죠? 근데 회사까지
부끄러워.
어, 부끄러워.
손지마.
무슨 표정이 참 희한하다.
꼭 참고 예의상 웃느라 이 입꼬리가 찢어져서 조커가 될 뻔했어요, 내가.
예쁜 짓, 예쁜 짓, 옳지. 잘했어요. <laughs>
아줌마.
짜! <laughs>
말이야,
뭐야?
웃음 표정이 웃기네.
어, 그치.
평상시 표정이 아니네.
쑥스러운 표정.
음.
어.
다 뒤져라. 다 뒤져. 가방 다 뒤져. 다 나온다. 멋쟁이 아줌마가 뭐 이게.
엄마 말한 데가 이거 여긴가? 어제 말한 데가? 사람이 작긴 하다.
와, 원래 별로 없어.
해변이 엄청 좁네.
안, 안 뜨겁지? 안 뜨겁네.
우와, 그러네. 우와.
그러니까 건강을
<laughs> 복장이 너무 옷 좀 갈아입히고 나올걸.
아니야, 유니크해. 너무, 너무 귀여워.
저게 뭐?
되게 잘 어울려.
어, 어, 잘했어.
중간에 엄마 한 번 봐주고.
어디?
오, 옳지. 서서 가야지. 그래. 옳지. <gasps> 잘하네. 처음이야, 처음. 네, 처음이에요. 어, 거기는.
아, 이거 많이, 많이.
아이고 아이고.
어, 괜찮아.
돈이 바뀌었다.
또 구월에 충전할 때
충전할 때 쓴다고.
아, 그래요?
예.
줘.
그럼 우리가 이거까지 줘.
안 돼.
예, 얼마 얼마 모자랄까요? 네.
어?
이거
카드 다시 한번 주시겠어요?
줘봐.
방금? 왜?
왜냐면은 가격이 십삼만 육천인데 제가 십사만 원.
아니, 더 사면 돼요. 더 사면 되죠. 아, 더 썼다고.
시계만.
아, 아, 안 돼, 앞으로 가요. 그냥 앞으로. 그냥 앞으로.
응, 그게 뭐야?
이렇게 이렇게 가자.
뭐가 갖고 싶어요?
오빠.
야, 이거.
집에 자동차는 많은데 윤한결 자동차로 또 할 거야?
뭐 일시불이고 제일 싼 거 했어.
잘했어요. 재밌어? 한결 잘했어요. <laughs> 잘했어요.
그럼 이빨 이빨 여기까지.
걔 매, 이제 저 중학교 갔겠네.
헉, 진짜 많이 나네. 이렇게 이렇게 해야 볼 수 있어. 이렇게.
걔는 그래도 애기는 한국에서
이렇게 해야 볼 수 있어요.
그지?